저 위에 하이킹을 하려고 지금 저 위에서부터 내려왔습니다. 우리 모터홈 있는 데서부터. 자, 이쪽으로 천천히. 원래는 저 밑에다가 모터홈을 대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시간이 많이 저기 되고 그 좋은 자리가 없어질 수가 있어서 지금은 그냥 이렇게 걸어서 하이킹으로 저기까지 내려갈 예정입니다. 자, 길은 이쪽은 없습니다. 그냥 걸어서 내려가는 거죠. 저쪽까지 이런 식으로 그냥 걸어서 내려갈 예정입니다. 저쪽으로. 저쪽에는 위쪽에도 빙하가 있고 저 앞에 보이는 데가 메인 콜롬비아 아이스필드 빙하 녹아서 저렇게 쭉 저쪽은 호수같이 생겨버렸어. 아주 오, 비가 오고 난 뒤라 산 밑에 안개가 내려가 있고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자, 짧은 거리지만 또 잠깐 여기까지 왔습니다. 거의 다 왔는데 저 밑에 campground 있는데 이쪽까지 거리도 그렇게 멀지도 않고 험하지도 않고 이렇게 천천히 산책 삼아서 가기에는 아주 좀, 저 앞에 1992년도 92년도는 이 앞에 팻말까지 얼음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 빙하가 저 뒤에 가 있습니다. 92년도 여기 있었는데 빙하가 저쪽으로 가서 이쪽에 보면 와, 더 멀어졌네 지금.
자, 걸어서 오는 길은 여기까지입니다. 걸어서 오는 길. 더 이상 저 빙하물이 저렇게 녹아서 어제 갔던 저 위에 보면 설상차가 있는데 어제는 저기 설상차를 타고 갔었고, 해마다 더 물살도 더 거세지고, 더 커지네 진짜. 해가 갈수록 저 큰 거대한 콜롬비아 아이스필드 빙하가 녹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하네. 와, 저 물 강물처럼 생겼는데 저거 더 커졌어. 더 커졌어. 2006년에 여기에 있었다니까. 태아나, 우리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2003년, 4년에 왔었거든, 너 어렸을 때. 2006년에 여기 했으니 그때는 이만큼 했었다고. 그래서 저 앞에까지 설상차가 갔는데 지금 설상차가 저 위로 다니잖아. 이렇게 세월. 자, 2006년에 여기인데 이제 저쪽에다 몇 년 후에는 이런 표지판을 세우겠네. 2026년 저쪽 위에다고. 근데 갈 수가 없어. 길이 없어. 갈 수가 없어. 아, 여기가 걸어서 올 수 있는 길인데 그렇게 멀지도 않고 저 밑에서 주차해 놓으면 한 걸어서 20분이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책할 수 있게 길도 만들어 놓고 저 위쪽으로 해서 다시 내려가는 길. 해마다 더 많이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4년 연속. 그렇지, 건 매년 여기를 왔으니까 이쪽에 들리다 보면 무조건 여기를 들리게 돼 있으니까 4년 연속 콜롬비아 아이스필드 왔습니다. 자, 이쪽에 다시 서서히 오던 길로 내려가면 되니까 우리는 저 우리 모터홈에 있는 campground까지 다시 천천히 걸어가야 됩니다. 자, 갑시다. 콜롬비아 저 아이스필드 빙하까지 갔다가 다시 걸어왔는데 아침만 해도 텅텅 비었는데 벌써 꽉 차서 자리가 없어서 뺑뺑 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RV들도 많이 왔네 이제 이쪽에.
저쪽에 우리는 모터홈을 대놨기 때문에 오늘 하루 또 더 여기서 머물고, 여기는 아이스필드 RV campground. 먼저 오는 대로 자리 차지해서 직접 본인이 저쪽에 있는 안내 부스에 셀프로 돈을 내면 됩니다. 하루에 13불 50. 우리는 조금 이따 또 오늘 하루 더 여기 묵을 거니까 돈 또 내기로 하고, 미국, 캐나다, 유럽 전 세계 사람들이 여기 와서 하루 묵고 가는 게 여기 저 경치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루 더 있을 예정입니다. 오래전부터 꿈꿔왔던 거니까 하루 더 여기서 지내고 내일 저쪽 아스마운틴 쪽으로 가서 그쪽에서 또 멋있는 호수가 있다니까 산 밑에 그쪽을 가기로 하고, 일단 자 저까지 하이킹을 하고 우리 모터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아주 100만 불짜리 view. 저 콜롬비아 아이스필드 빙하는 여기 보면은 주차장에서부터 여기서부터 걸을 경우에는 왕복 4km 정도, 대략 4km 정도입니다. 그렇게 먼 거리 아닙니다. 그냥 천천히 물 한 병 가지고 운동 삼아서 걸으면 되고, 갈 때는 분명히 방풍 자켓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쪽에 가면은 언덕을 하나 큰 걸 넘어가면 거기서부터 바람이 너무 많이 불기 때문에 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은 혹시 너무 추워서 감기 걸릴 수가 있으니까, 이쪽은 저 멀리 지금 카메라에는 안 보이지만은 거기 넘어가면 거기에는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붑니다. 춥고 쌀쌀하고 땀이 났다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감기 걸릴 수도 있고 여행하면서 그러면 안 되니까, 자 이쪽에 와서 지금 땀을 좀 식히고 지금 차에 시동을 걸어서 에코플로우 power bank 차량 주행 충전기로 1시간에 800와트를 충전할 수 있는데 아주 성능이 너무 좋아서 지금 중간중간 켜가지고 power bank에 충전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generator 돌려도 가스는 먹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거는 사이즈는 아주 작지만은 이건 작은 사이즈입니다. 정말 작은 motorhome이고 3명이 다니기에는 아주 좋고, 애기들 있으면은 뭐 3명, 4명이 또 괜찮지만은 우리는 성인 3명이서 여기서 지내기에는 아주 무리가 없습니다. 이쪽에도 storage room 있고, 여기 뜨거운 물 hot water 데우는 것도 있고, 냉장고, 히터 다 있어서 우리 가족이 지내기에는 아주 좋은 사이즈. 뭐 가지고 다닐 때 storage가 너무 작아서 그냥 이렇게 만든 건데, 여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멋진 경치 한번 보세요. 저쪽에 지금 설상차에서 내려서 빙하 위에 좀 산책하는 사람들, 저쪽 위에도 다 빙하 있고, 우리는 여기서 오늘 저녁 하루 더 지내고 오후에 또 뭘 할 건지 지금 생각 중입니다. 와, 날씨가 지금 너무 좋아서 여기 지금 RV campground, 콜롬비아 아이스필드 campground에 저 보면은 콜롬비아 아이스필드 빙하 저쪽 하이킹 하는 데까지 걸어갔다가 와서 땀도 식힐 겸, 오늘 비가 온다고 그랬는데 날씨가 또 갑자기 이렇게 너무 좋아지니까 와, 경치도 너무 좋고, 여기 밖에 나와서 의자에서 잠시 좀 쉬고 있습니다. 햇볕 좀 쬐면서. 이게 많은 motorhome들이 와서 저렇게 주차해 놓고, 오늘 밤에는 얼마나 많은 차량들이 또 올지 각종 motorhome들이 저렇게 쭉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옆에다 세워놓고 이렇게 있고, 여기 오는 이유가 저 빙하를 바라보면서 쉬고 하루 저녁 묵고, 우리는 오늘까지 해서 이틀을 여기 있게 되는 거니까 내일은 저쪽 랍슨 마운틴이라고 그쪽으로 갈 예정이고, 와, 여기 뭐 진짜 그림 같습니다. 그림. 이 앞에 여기가 큰 도로인데 낮 시간대라 차도 저렇게 계속 왔다 갔다 하고 모터홈들 계속 여행자들 진짜 많이 옵니다. 여기를 지날 수밖에 없고, 근데 저게 갈수록 녹으니까 그것도 걱정되고, 이 앞에는 또 오토바이 타고 여행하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이쪽 길은 한 번은 꼭 드라이브 해보고 싶은 길이 코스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유럽에서도 그렇고 오토바이를 타고 여기를 여행합니다. 아, 너무 멋진 장소. 여기 와서 내가 이렇게 지내는 게 꿈이었는데 오늘 그래도 작은 소망을 하나 이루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더군다나 아들하고 같이 와서 그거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기분이 좋고, 또 와이프가 여기서 계속 먹을 것을 해서 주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100만 불짜리 경치 보면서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게, 그 어디 식당에 가도 비유값 한다고 경치 보면서 하는 데는 비싸잖아요. 그러듯이 여기서 뭘 먹어도 맛있고 그 값어치는 합니다. 그 앞에는 또 트럭 캠퍼 가지고 또 여행하는 사람도 있고, 자전거 타고 여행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차들이 계속 다닙니다. 오늘 아침만 해도 이 주차장이 텅텅 비었는데 지금은 꽉 차서 차를 주차할 데가 없습니다. 그 주차장이 상당히 넓은데도 차를 댈 데가 없어요, 여기 지금 현실적으로. 그래서 갓길 아무데나 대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이틀을 이렇게 여유 있게 그냥 쉬면서, 자, 이 멋진 경치 한번 보세요. 여기에서 지금 영상을 몇 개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왜냐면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을 정도로 멋진 영상이기 때문에, 세월이 흘러서 또 내가 또 여기 와서 또 이 자리에서 또 이틀, 3일씩 지내고 갈 수 있을지 아무도 알 수가 없으니까 오늘 하루를 또 열심히 이 자리에서 쉬고 일할 때는 이 일을 열심히 하고, 이 앞에 이 버스는 저쪽에 스카이워크 가는데 그쪽 가는 투어 버스인데, 저 위쪽에서 내려오는 거는 이제 여기 시스템이 바뀌어서 저 빙하를 같이 먼저 두 개 코스를 끊으면은 먼저 저쪽을 갔다가 와서 다시 그쪽에서 저 버스를 타고 스카이워크로 가게 돼 있는 코스가 그렇게 마련이 돼 있습니다. 가격은 1인당 두 개를 동시에 같이 하는데 154불인가? 1인당. 세월이 흘러서 많이 올랐지만은 그래도 뭐 한번 여기 와서 저걸 해보는 거니까. 몇 년 전에 스카이워크를 우리가 45불인가 그랬는데 지금 이제 올라서 54불인가 55불인가 한 2년 만에 다시 인건비도 오르고 모든 게 올랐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뭐든지 뭐 돈 아깝다고 못하면은 그 순간 못하면 다음에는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옛날에 저기 20년 전에 우리 왔을 때, 그때 우리 아들 한 네다섯 살, 4살이나 먹었나 그때? 자, 좀 어렸을 때인데 그때 45불인가 했는데 지금 그때 45불이었나 24불이었나 기억이 안 나요. 세월이 흘러서 지금 모든 물가가 오르기 때문에 여기 캐나다에 오시는 분들 직접 이 길을 운전해 보는 것도 좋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렌트에서도 오고 뭐 다른 주에서도 관광으로 오고 외국에서도 많이 오고. 자, 여기는 너무나 멋진 드라이브 코스이기 때문에 정말로 추천하는 장소입니다. 콜롬비아 아이스필드. 날씨가 이렇게 흐리지만 구름이
저 차 내려오잖아.
내려와서 산이 가리고 저 빙하만 그 사이로. 와, 오늘 날씨도 이런 가운데 지금 저 안에는 사람들 무지 많아.
어.
아, 스타벅스는 뭐 사람도 사람도 줄 그거 사 먹겠다고. 와,
아, 이렇게 구름 낮게 깔리는 건 또 언제 보겠어, 이렇게.
진짜 구름 아, 언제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손오공이 곧 내려오니까 손오공 있나 잘 봐봐. 저 구름 봐봐.
야,
아까는 저기 여기 저 위에 건물까지 구름이 내려와서 저 내려오잖아 지금 밀려서.
어. 그러니까, 저기 걸으면은 구름 속을 걷는 거네?
여기로 저 구름이 내려오겠어. 우리 있는 쪽으로. 장관이네.
진짜 그다.
저 빙하까지 저렇게 구름.
우리 아들 저거 좀 보지, 구름 좀. 진짜 여기 너무 아주 그냥.
멋있는데.